Conclusion.
성경에 제일 중요한 사람,
The most important person of the Bible.
흩어진 자.
分散的人，
제일 중요한 단어입니다.
圣经当中最为重要的单词。
자, 복음이 증거돼야 된다면 흩어진 자란 단어는 굉장히 중요하겠죠.
如果福音要得到见证，那么分散的人这个单词非常 的重 要。
그래서 성경 구절 몇 개 기억해야 돼요.
因此，我们一定要牢记几个圣经的经文。
스데반의 환난을 인하여 흩어진 자들이 그랬습니다.
因着司提反的患难而分散的人们，
이 사람들이 세계를 바꿨습니다.
他们改变了世界。
여러분이 바로 이 속에 들어있는 사람들이에요.
各位，你们就是在其中的人。
이 사람들이 기도하기 시작한 겁니다.
他们开始祷告了。
최고 위기 왔을 때 기도했어요.
遇到最大危机的时候，他们祷告了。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보내사 그게 가장 악한 왕을 불러가 버렸어요.
神差遣主的使者把罪恶的王带走了。
여러분이 기도하는 동안에 복음 막는 자를 하나님은 불러가실 겁니다.
各位，你们祷告的时候，妨碍福音的人，神会带他走 的。
자, 흩어진 자의 여정입니다.
那么分散之人的旅程
완전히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겁니다.
是完全受圣灵引导的，是分散之人的旅程。
흩어진 자의 여정이에요. 사도행전 14장 14절 20절에 가장 어려움을 당하고 여기서 바울이 돌 맞아 쓰러 죽었어요.
使徒行传14章14到20节，遇到最大困难，保罗被石头打得个半死，死里逃生。
죽었다가 살아납니다. 근데 여기서 최고의 제자를 만나게 됩니다.
但是在那里遇到了最棒的门徒是谁呢？
누구죠? 디모데입니다.
就是提摩太。
이게 여러분 흩어진 제자들이 가는 여정입니다.
这个就是分散的门徒们，你们所行走的旅程。
사도행전 16장을 보세요.
我们一起来看《使徒行传》16章。
원래 6절부터 40절까지 봐야 돼요.
本来我们得看6到40 节。
길이 막힌 줄 알았는데 마게도냐로.
本以为路被阻挡了，但是神让他们去马其顿，
그랬더니 귀신 들린 자 고치고 현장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结果治好了被鬼附的人，现场当中发生了惊人的事情。
이게 흩어진 자의 여정이에요.
这个就是分散之人的旅程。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9절입니다.
使徒行传17章1到9节，
최고의 핍박을 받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是受到最大逼迫的场所，
그러나 여기가 데살로니가입니다.
但是那里是帖撒罗尼迦。
야손 같은 절대망대를 만났는데 거기서 가장 모범교회가 나옵니다.
遇到了耶稣那样的绝对王楼，那里成为了最为典范、最为榜样性的这样的教会。
그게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那个就是帖撒罗尼迦教 会，这是分散之人现在所走的路。
흩어진 자의 지금 길입니다. 브리스가와 바울이 만난 겁니다.
百基拉夫妇遇见了保罗，
예, 목숨 건 영원한 역사 시작됐는데 저 로마까지
他们为了这个摆上了性命，有了永远的做工，直到罗马为止，征服了。
정복됩니다. 오늘 저녁부터, 아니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不要从今天晚上，而从现在开始，
낮기도, 모든 것을 기도로 바꾸라.
白天的祷告，把所有一切转化为祷告。
아침에는 여러분이 대통령보다 더 중요한 기도를 시작해라.
早上各位要开始比总统更重要的祷告，
밤에는 300% 작품 만들어라.
晚上要做出300%的作品，就是这个。
그겁니다. 전도도 300%의 절대망대 세워.
传道也是建立起300%的这样的望楼，
천천히 해도 됩니다. 무조건 응답부터 옵니다.
就是这样无条件的蒙受应允。
이런 거를 두 군데만 만들어버리면 미자립교회는 영원히 면해버려요.
如果说这个地方有两个部分能够建起来的话，那么卫斯理教会会永远自立起 来，不断的来做。
계속 역사해요. 자, 그래서 여기 계신 분이 캠프 나갈 때 좀 어려운 게 도와주지 않습니까? 그게 또 그냥 도와줘서 안 돼요. 300%를 만들어줘야 돼요.
所以各位，你们去 camp 的时候，你们去帮助那些有困难的教会，不能就这么帮助，而是要300%的来做。
앞으로 해외종, 5천 종족 해외 나가잖아요. 300%의 포인트를 만들어줘야 돼요.
以后你们要去海外做救5000族群，一定要做500%的要点。
우리가 그렇게 딱 알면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셔요.
我们知道这一点的话，神会原样的来做工，绝对不能忘 却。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제 세계교회 더 이상 헤매면 안 돼요. 여러분이 언약 잡아야 됩니다.
全世教会不能再彷徨了，各位一定要持定住神约。
더 이상 세계교회가 전도 못하고 문 닫고 재앙이 임하면 안 돼요.
世界教会不能够再不能传道，遇到灾殃门关闭不行。我们来祷告，神啊，感谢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메시지 듣는 주의 종들 통하여 세계교회 살리는 역사 일어나게 해주옵소서.
通过今天聆听信息的主的仆人，愿我兴起世界得以救活的做工，
재앙이 물러가는 역사 일어나게 해주옵소서.
兴起褪去灾殃的做工吧。
교회마다 절대망대 일어나 부흥이 되어 세계 선교하게 해주옵소서.
愿每个教会兴起绝对忘了得到复兴，做世界宣教吧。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奉耶稣基督之名祷告，阿门。
아멘.